조이룸 드디어 케이스가 왔어요. 아, 진짜 오래 걸렸다, 추석 때문에. 한번 조이룸이랑 어, 닐킨 케이스, 제가 요즘 알리에서 보고 있는 케이스인데, 대략 조이룸은 뭐 쿠팡가, 직, 쿠팡 직구가가 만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배송비에 붙으면 이만 원 되겠죠. 이것도 닐킨은 똑같은 제품은 쿠팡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뭐 만약에 업자가 팔면 쿠팡에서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실제로 구매하시면 한 이게 한, 한 십 달러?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케이스로 봤을 때는 예, 닐킨이 승리입니다. 고급스럽고 이 박스로 온 거는 좀 싸 보인다, 가격에 비해서. 한번 안을 볼게요. 이런 식으로 비닐이 역시 싸 보이고 이런 식으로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닐킨처럼 이렇게 뭐 따로 그게 뭐 미끄러지지, 미끄럼 방지 뭐 그런 게 있는 건 아니고, 버튼도 이렇게 한쪽이 고정돼 있어 가지고 약간 공간이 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맥세이프는 뒤가 이렇게 튀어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휴대폰에 스크래치 가는 것 같진 않고 약간 약간 움푹 파였다. 그 재질은 약간 단단한 피씨 재질인, 피씨 재질인 것 같네요. 전체가 딱딱한 구멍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맥세이프 뒤에는 맨들맨들 안에 매립되어 있죠. 음, 버튼도 여기 가운데 고정이 되어 있고 좌우로 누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버튼 하단 이런 식으로 뒤에 조절은 구멍이 나 있네요. 그리고 닐킨은 닐킨입니다. 이거는 에스 이십오인데 닐킨도 음, 예, 살짝 들어가 있는 거고, 뒤에도 뒤가 튀어나오거나 이러지 않으면 매립되어 있어서 나오지 않는데 나는 스티커 벗게 되고, 닐킨은 전에 그것처럼 이렇게 미끄럼 방지 되어 있고, 음, 이거는 같네. 음, 여기가 약간 몰랑몰랑 티피유 재질, 음, 티피유 재질 약간 말랑말랑하고 뒤에는 단단한 피씨 재질.
모서리에는 좀 더 충격 방지, 닐킨은 조이룸은 없죠. 충격 방지. 닐킨은 충격 방지가 있다. 그래서 닐킨이 좀 더 고급스럽고 충격에 강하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닐킨 위주로 아, 구매를 하게 될 것 같네요. 오늘 이거 사은품 색깔을 비닐이 있어가지고 약간 뭐랄까 조이룸이 좀 더 투명한 느낌이고, 여기 스티커 때문에 같아질라나? 약간 닐킨이 브라운 개념. 음, 흰색, 흰색 요 색깔은 닐킨이 이쁘네. 얘는 약간 좀 약간 막 거무튀튀하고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중에 이거 고객 사은품이라서 나중에 갖다 드리고 다음에 실사용 후기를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만.